지난 16일 NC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선발 등판한 문동주는 평소와는 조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. 체인지업을 무려 14개나 던졌던 것인데요. 이는 전체 투구수의 15%에 육박하는 비중이었습니다. 문동주 선수 커리어의 10%를 넘는 체인지업 구사율을 기록한 경기는 종전까지 딱 두 경기, 그것도 좋은 좌타자들이 즐비한 LG 상대로만 이례적으로 기록했던 것이었죠. 게다가 이날 기록한 14개의 체인지업은 조금 특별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문동주의 체인지업이 무엇이 특별해졌는지, 어떤 게 달라졌는지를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4년간 삼성에서 선발 에이스로 활약한 뷰캐넌은 4시즌 동안 평균 15.7의 체인지업 구종 가치를 기록했을 정도로 체인지업을 대표하는 투수였습니다. 특히 이 뷰캐넌의 체인지업은 그간 KBO에서는 볼 수 없었던 아주 독특한 그립으로 화제가 됐었는데요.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서클 체인지업의 그립과는 좀 다르죠. 중지와 약지 사이 간격을 벌려서 마치 splitter를 연상케 하는데요. 이 체인지업의 이름은 바로 벌칸 체인지업입니다. 놀라운 건 지난 16일 NC전에 등판한 문동주 선수가 이 벌칸 체인지업 그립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. 물론 뷰캐넌의 벌칸 체인지업처럼 실밥을 완전하게 중지에 걸고 역회전을 넣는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기존의 세네 손가락으로 쓱 하고 놓아주기만 하던 3핑거 체인지업보다는 확실히 횡적인 움직임이 가미된 모습이었습니다. 또한 궤적의 변화뿐만 아니라 평속이 140km 초반에 형성되면서 직구와 최대한 비슷하게 보여야 하는 오프스피드의 대전제도 지켰습니다. 그 결과 NC 타자들을 상대로 구사한 14개의 체인지업의 컨택 퍼센테이지는 놀랍게도 0%를 기록했습니다. 작년 LG 좌타자들과의 두 번의 맞대결에서 각각 100%와 85.7%의 컨택 퍼센테이지를 기록했던 것과 상당히 대조되는 결과죠. 한층 업그레이드된 체인지업 덕분이었을까요? 확실히 1, 2년차 시즌에 좌타자한테 약했던 선수였는데 아직 표본은 적긴 하지만 올 시즌 좌타자 상대로 유의미하게 나아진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계속 체인지업을 제3구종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을까요? 사실 문동주같이 강속구가 주목인 투수들은 일반적으로 splitter를 더 선호하긴 합니다. 패스트볼을 던질 때의 감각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사용하기에 splitter가 훨씬 유리하기 때문인데요. 다만 문동주 선수는 splitter만 사용했다 하면 손톱이 깨지는 이슈가 있는데다가 배운 지 몇 주 안 된 저 벌칸 체인지업도 바로 실전했을 정도로 감각이 좋은 투수라서 강속구와 병행해서 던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저 벌칸 체인지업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splitter의 메커니즘을 일부 접목시킨 그립이기 때문에 기존의 문동주가 사용하던 3핑거 체인지업보다 훨씬 패스트볼의 감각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 아무튼 이 정도의 완성도라면 굳이 splitter를 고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냥 체인지업이 제3구종으로서 특히 좌타자 winning shot으로 계속 쓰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제가 지난 문동주 선수 관련 칼럼에서 구위를 결정하는 여러 요소 중에 하나를 볼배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작년까지만 해도 이 패스트볼과 터널링을 공유하는 구종이 거의 없다시피 했었기 때문에 타자들의 직구 노림수에 꽤나 애를 먹었었단 말이죠. 문동주 선수가 제2구종으로 사용하는 그 커브는 사실 패스트볼과 조합이 좋기는 한데 상하 무브먼트의 극단적인 차이로 인해서 궤적의 변화를 타자들이 따라가기 어려워하는 것뿐이지 두 구종 간의 구분은 쉽단 말이에요. 그래서 빠른 공만 작정하고 노려서 들어오면 고전할 수 있는데 이렇게 패스트볼과 최대한 비슷하게 가다가 떨어지는 체인지업을 제대로 구사할 수 있다는 걸 앞으로도 계속 보여준다면 체인지업의 존재만으로도 타자들이 느끼는 패스트볼의 구위는 훨씬 강하게 느껴질 것입니다. 최근 여러 기사에서 알 수 있듯이 문동주 선수가 거의 껌딱지 마냥 류현진 옆에 항상 붙어있는 걸 중계 화면으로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. 18년 전에 류현진 선수가 송진우, 정민철, 구대성, 최동원 등등 대한민국을 대표했던 투수들의 장점을 다 빨아갔잖아요. 그리고 나서 올타임 넘버원 투수가 됐듯이 우리 동주도 류현진 선수에게 전수받은 이 벌칸 체인지업으로 한 단계 더 성장했길 바라겠습니다. 이번 칼럼은 여기까지고요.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. 저는 아프리카TV 의리캐스터였고요. 다음 칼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